여성분들이 생리통이 심해져도 나이 탓인가 보다 아니면 컨디션 때문이겠지 하고 넘기기 쉬운데요. 생리양이 많아지고 생리혈 덩어리가 나온다. 그것은 단순한 그날이 아닐 수 있습니다. 자궁선근증이 생기면 생리양이 많아지고 생리기간이 길어지게 되죠. 자궁벽 안에 내막 조직이 자리를 잡으면 생리 때마다 그 부분에 출혈이 생기기 때문인데요. 그로 인해서 자궁이 부풀어 오르고 압력이 증가하면서 통증이 심해집니다. 그 결과 덩어리 피가 나오거나 생리기간이 길어지는 경우가 많고 빈혈 증상이 동반되기도 합니다. 자가진단이 어려운 이유는 단순 생리양 증가와 구분이 어렵기 때문에 정확한 진단이 필요하게 돼요. 근데 대부분의 환자들은 생리기간, 생리양이 늘어나게 됩니다. 자궁 내막이 넓어지고 또 출혈량이 많아서 회복이 더디기 때문이에요. 만일 보통 7일 이내에 생리가 끝나게 되는데 그 이상 생리가 지속된다면 병적인 출혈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평소보다 생리양이 많아지고 기간이 길어졌다면 내 몸이 보내는 경고일 수 있습니다. 괜찮겠지? 보다 혹시나 하는 마음이 당신을 지켜줍니다.